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해 강력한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는 서울 동부지검에 설치된 검경 합동수사팀에 성역 없이 독자적으로 수사하라고 주문하며 의혹의 핵심 인물인 백해룡 경정을 해당 팀에 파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당시 경찰 고위직과 대통령실에서 발생한 마약 수사 외압 의혹으로 경찰 수뇌부까지 그 영향력이 미쳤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 백해룡 경정은 최초로 이 외압 의혹을 제기한 인물로 이 사건에 대한 투명한 수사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대통령은 서울 영등포경찰서에서의 백경정의 필로폰 밀수 사건 수사에서 인천세관 공무원들의 연루 가능성을 확인한 후 외압을 받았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따른 청와대의 지시는 이 사건에서 실체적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번 대통령의 지시는 단순히 사건 조사를 넘어 공정한 수사와 법 집행에 대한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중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 없이 개인의 승진을 우선시하는 문화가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이는 국민이 느끼는 불신을 해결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백경정은 씨비에스 라디오 인터뷰에서 수사를 지휘하는 대검에도 마약 사건을 덮어주고 승진한 인물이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사실로 확인될 경우 경찰 내부 및 정치권에 큰 파장이 예상되며 관련자에 대한 엄정한 조치가 요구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정부와 수사기관이 스스로를 성찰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평등하게 수사하겠다는 이야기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시민들이 믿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단호한 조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국 이 대통령의 지시는 단순한 수사가 아닌 국민의 소중한 권리와 개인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수사 책임자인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이 이 권한을 바탕으로 성역 없는 수사를 진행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